안녕하세요. 바로그린그린입니다. 오늘도 분당에 밥 먹고 차 마시러 왔답니다.
거치대를 하나만
못 맞춰 10개 했잖아.
하나만
얘는 진짜 못 걷고 했어.
아, 언니가 기억을 못하는 거야. 무조건 TV 하나에 하나는
두 개 다는 거를 서비스로 달아준다고.
아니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.
그러니까 두 대 샀으면 두 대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당연하죠.
그러니까 내 말은.
그러면 언니 하나는 어떻게 했어?
하나는 왜 서울왔더니
나 내 거야.
누구
그러니까 몇 인치 이상은
그러니까.
턱이 안 맞춘다고 다?
해야 돼.
그러면 될 거야. 아니. 가야 된다고?
내가 살라고 그랬는데 네가 생각하니까 이게 조그마니까 바로 10만 원 다 나오고.
아니.
비가 억수같이 왔는데도 이 집은 뭐 언제 비 왔냐 싶네요. 그죠?
여기가
조금 고급지니까 이런 애가 너무 고급지게 더 잘 어울리는 거야.
그러지? 너무 고갑지 자기한테. 이게 다 자기 덕이지 뭐냐.
아니 저기 고양이도 그렇고 저기
새 집?
네.
옆에서 또 거기서 씨가 떨어져가지고 또 나고 지금 이거 다 지금 붙었습니다. 저거 얘들이 그렇지. 이게 떨어지 보이지가 않는 거야 지금.
11개월 지나가네. 얘 지금 1시간 전에 돼 있으니까.
응? 그러면서 너무 어려워가지고 거의 안 지나고 나면 이렇게 내리는데 내가 여기다 흙을 덮었어. 그랬더니 이렇게 여기 타고 이제 올라간다 이제 이쪽으로. 얘네 지금 겨울에 월동 안 되지. 안 돼. 그럼 얘네를 어떻게 해야 돼?
얘가 뿌리 잘라서 그걸 파서 화분에다가
꽃 내리면 잘라가지고 화분에다가 여기다 키워가지고.
잘 키워줬어 다.
응? 얘 잘 자란 거 사람들 너무 놀라는 거야. 이게 꽃밭이 있다고.
또 꽃 펴. 꽃 피면 향도 좋고.
어? 이거 이름 뭐야? 이거 마삭인데 이렇게.
마삭. 나주 칼마삭.
마삭 마삭?
이 작년에는 저기 뭐야 자기가 잘 키워, 연자가 잘 키웠고 올해는 문자가 잘 키웠고.
그러니까. 문자 잘 키운다, 야.
잘하지?
이 선생님으로 내가 모셔야 되겠다, 야.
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서당께서 맨날 흉어를 한다고 이제 뭔가를
그 정도는 아니고.
아니,
이제 알기 시작하니까 조금씩 보이고.
잘 키웠어.
아이고, 어떡해.
아니야.
<laughs> 이거 감사합니다.
아니 저거 안 하냐?
이 대나무도 제가 조그마한 거 하나 갖다 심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답니다. 이 대나무 너무 예쁘지요? 아이고 앙증맞아가지고. 호스타
어.
소스랑 남천. 까치가 반갑다고 까치까치 까까까까. 소스랑 남천.
어? 남천 화장 참 잘 자랐어.
소스랑 남천.
이거 쬐끄만한 거 그때 갖고 온 거였잖아. 근데 아 장미고 이쁜 거 좀만 거.
여러 개 이렇게 합식해 놓으니까 이쁘네. 근데 이쁜데 합식한 가운데에 무슨 자풀이 하나 들어있어요.
그래 이거는 우리 사이.
이거 스텔라 원추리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온다. 계속 가을까지 눈 올 때까지.
그러니까 옮겨 심었잖아. 저 안에 있는 걸 내가 옮겨 심었는데 피고 지고 피고 지고.
눈 올 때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. 응. 이제 스텔라 원추리야.
스텔라?
이게 이제 잘라내면 또 올라와. 이 안에 이거 비비추.
꽃이 다 자라버렸어.
비비추 이쁘지요. 비비추 꽃도 한없이 올려주겠는데.
이 아스타도 옛날에 이거 저기 사온 거지. 이천에서 사온 거지 이거.
나 낯선 길을 가도.
이 아스타 옛날에 사온 거 그것도 편.
응? 옛날에 여기 쫙 있던 건데 그거 다 뽑은 줄 알았더니 한 뿌리가 살았더라.
예. 그때는 이뻤는데 이제는 꽃이 좀 작다.
삼지닥 이제 갈라 그러네.
나는 거기에 그게 있으니까 좋던데 딱 왔을 때 와서 보니까.
싸먹는 거 아니니까 그냥 다 썼다고.
나는 원래 그 사람 취향이야.
그래.
근데 나는 그래서 거기 막 이렇게 많은 거지. 이런 뭐 이렇게 올리고 안 올려놓잖아. 그냥 던져놓는 거. 그런 거 올려.
5마리의 돼지. 아유 귀여워라. 너무 귀엽다.
그래, 울타리를 하나 해줄까 봐. <laughs>
마담 집에서.
예쁘다. 이게 이름이 뭐더라?
몰라.
어.
이뻐갖고 샀는데 요 절당 꼭 펴.
이 언니도 한번 저기 실선이 봐봐, 읽어봐봐 언니 지금 이거.
어우 이쁘다 야 이 꽃이. 이 꽃이 잘 안 와. 호야 꽃일 거야 아마.
읽어봐봐 언니 이거.
호야.
슬픈 현실이야.
여기다가 나와가지고.
그러니까 나 지금 봤는데.
응?
자금성.
자감성.
그것 아니면
잘했어.
후배 뽑다가 안 뽑았더니.
안 뽑기 잘했다 얘.
응?
안 뽑길 잘했지.
그 이렇게 사이사이 요 위쪽에서 잡아야 돼.
확실히 음식이 그대로인데. 그러니까 냉이
자금성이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났대요.
내가 일부러 약하게
<laughs> 인제사 지금 4년 차? 3년 차? 이제 풀과 꽃을 구분할 줄 안대요. <laughs>
<laughs> 이제는 꽃인지 흙인지 이제 알아요. 너무 신기한 거야. 아, 이게 못 모르고 잘라가지고 완전 꽃 바닥에 안 끝나고 난리 났어.
크리스마스 피시 참 오래가요. 거의 8개월째 지금 저러고 있는 것 같아요.
맞아, 4개월, 4개월, 몇 개월, 6개월 넘, 1월 달에.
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.